자, 이어서 공사계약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장을 보시면, 자, 공사계약. 자, 우선 공사계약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계약이라고 하는 거는, 그죠? 발주자하고 도급자 사이에 체결된 약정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뭐, 어, 그 약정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계약서의 내용이 달라지, 달라지듯이, 뭐, 그 당사 간에 어떤 그런 내용을 가지고 뭐 서로 권리와 의무 간에 권리와 의무의 관계가 형성이 되고, 그것을 내가 청약하고 승낙함으로써 생기는 그런 법적인 그런 내용인 거죠. 자, 그래서 계약이라고 하는 어떤 그 사전적 의미고요. 그래서 그 계약을 통해서 당사자 간에 어떤 그 법률적으로 확정되는 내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전적 의미로 보면 되고, 마찬가지로 뭐 당사자 간의 권리가 발생, 의무랑 권리가 발생되고, 대표적인 거는 우리가 뭐 발주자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공사에 대해서 공사를 하게 받을 수 있는 그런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지만, 또 그만큼 공사비를 지급해야 될 의무가 있는 거고, 또 이제 시공사 같은 경우는 어 성실한 어떤 그런 공사를 다할 책임을 다할 의무가 있지만 그에 따른 뭐 공사비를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발생되는 거죠. 서로 그런 간에 그 계약, 그런 서로 관계를 이렇게 법적으로 정리하는 게 이제 계약이다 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계약서를 작성을 해가지고 상대방이 날인을 해서 이렇게 한 번씩 보관하고 뭐 이렇게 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면 되겠죠. 자, 그래서 그 계약서의 그 구성이 뭐냐 하는 내용을 보면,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계약서가 있죠. 공사도급 계약서 갑지가 있겠죠. 뭐 어떻게 어떻게 계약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계약서 내용이 있을 것이고, 그 뒤에 약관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약관 같은 경우는 뭐 기-, 그, 어, 우리 건설 그 표준 그 표준 계약 도서가 있어서 어, 국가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표준 지정해준 그런 계약서 약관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기준에 따라서 계약을 하면 되고, 거기에다가 좀 더 추가되거나 또는 뭐 좀 뺄거나 또 특약사항을 정리해서 넣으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내용이 계약서가 되겠고요. 그래서 계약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뭐 표준 계약서 같은 것들이 쭉 내용이 있어요. 건설공사 표준 계약서, 뭐 인테리어 공사 표준 계약서 이런 내용들이 어 우리가 뭐 이렇게 인터넷 같은 데 들어가 보면 다 찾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니까 그 내용을 한번 읽어보면은 좀 많이 도움이 될 거고, 뒤에 보면 간단한 내용서, 계약서 내용이 있으니까 저랑 같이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를 한번 간단하게 보도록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계약할 때 이제 계약서랑 또 설계도서를 같이 가져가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계약할 때는 그 어떤 내용으로 공사를 할 건지 설계도가 있어야겠죠. 그, 그리고 그 설계도에 표현되지 않는 글로서 표현된 것이 바로 시방서죠. 그래서 설계도랑 그 다음 시방서랑, 자, 이런 것들이 어, 있어야겠죠.
어떻게, 어떻게 구체가 그 결과물이 어떻게 나오는지가 있어야 되는 거니까. 그리고 그 거-, 설계랑 시방서에 해당되는 상세 내역, 뭐 내역서 이런 것들이 같이 설명돼야 되고 같이 첨부돼야 되고, 또 현장에서 설명한 내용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내용들이라든가 또는 질의응답한 것들, 공정표 이런 내용들이 설계 시에 같이 첨부해서 어, 제출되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설계 도서에는 기본 도면도 있겠지만, 기본 도면, 뭐 여러 가지 도면이 있겠죠. 보통 기본 도면 있고, 뭐 기타 상세 도면, 시공도 있겠죠. 그래서 디테일 도면 것도 있겠, 있겠고, 그리고 그 시방서 같은 경우는 표준 시방서가, 특이 시방서가 있는데, 표준 시방서는 우리 보통 일반 시방서로 해가지고 뭐 일반적으로 쓰는 어떤 그런 공정들을 어, 국가에서 이렇게 용역을 줘가지고 만들어 놓은 표준 시방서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도장은 수성팩 도장은 삼 회 칠 회라, 뭐 콘크리트는 뭐 몇 도씨가 내려가면은 뭐 현, 뭐 어떤 이러한 뭐 양생 뭐 그, 그 뭐 어떤 그런 타설에 대한 어떤 조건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글로서 표현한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 자, 그런 것들이 이제 표준 시방서가 해당되는 내용이고, 자, 특기 시방서 같은 경우는 뭐 새로운 공법들 같은 게 있을 수 있겠죠. 공법이나 자재 같은 거, 뭐 노출 콘크리트 같은 거를 갖다가 뭐 이렇게 하나의 어떤 뭐 단열재랑 같이 섞어서 뭐 하나에 해가지고 피씨 형태로 해가지고 precast 해가지고 현장에서 조립만 하는 그런 어떤 공법이 개발됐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거에 대한 시방서는 표준 시방서는 없겠죠. 새롭게 이제 개발된 그런 공법이고 자재니까. 자, 그런 경우에는 거기에 대한 특기 시방서를 제출하고, 제출해서 거기에 맞춰서 공사를 하라 그대로 라고 하는 그런 시방서 내용이 되겠고, 또 기타 뭐 구조 계산서라든가 뭐 지질조사 관계서 여러 가지 기타 전문 관계자들이 만들어낸 어떤 그런 설계 도서가 있어요. 뭐 전기 기계 기계 설비라든지 또는 뭐 전기 도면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 그 도서들이 있을, 있겠죠. 뭐 공사 규모에 따라서 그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는 뭐 더 늘어날 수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고, 자, 그런 것들을 다 포함해 가지고 계약서에 계약할 때 이런 내용들을 다 같이 아우러져 가지고 같이 묶어서 계, 그 계약을 진행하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다음 내용, 다음 장을 넘어가 보면, 음, 그래서 자, 그럼 계약서 안에는 어떤 내용들이 들어있느냐라고 하는 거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게요. 당연히 어, 뭐 위에 보면은 뭐 상호 협의한 내용을 위해서 두부 작성해가지고 한 번씩 보관한다. 날인 후 보관한다. 뭐 이거는 그냥 일반적인 내용이고요. 자, 그리고 그, 그 계약서 안에 내용이 어떻게 뭐가 들어가 있냐. 당연히 이제 공사명이 들어가 있고, 뭐 주소라든가 그 공사의 현장 주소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당연히 들어가 있겠죠. 그리고 대표적인 뭐, 아, 그 기본 뭐 범위라든지 면적이라든지 또 대지 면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마 들어갔을 내용이고, 당연히 발주자가 누, 발주처가 누구이고 발주자가 누구이고, 어, 그 일을 받는 도급자는 누구이고 라고 하는 것들도 당연히 들어가겠고, 그 다음에 공사 금액은 얼마로 하겠다, 그리고 언제까지 끝내겠다 라고 하는 거, 그런 것들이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죠. 이것들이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 들어가야겠고, 계약서에 들어갈 내용이죠. 그 다음에 도급 지불 시기, 뭐 이 도, 그 금액을 지불할 때 뭐 기성이라고 하는 거는 월별로 낸다는 거고, 아니면은 뭐 월별이 아니면 전도금, 중도금, 중복금, 하자금, 뭐 잔금 이렇게 뭐 세 번 나눠줄 건지 월별로 줄 건지. 보통 공사가 긴 경우는 월별로 주죠. 뭐 일 년, 이 년짜리 공사는 뭐 이렇게 기성으로 해, 기성이라고 하는 게 그 어떤 특정한 기간 안에 투입된 자재라든지 그 인건비예요. 그걸 기성이라고 하거든요. 하죠. 그 기성, 음, 보통 월별로 끊게 되는데, 뭐 월별로 이렇게 제출, 뭐 공사 금액을 받을 건지 또는 이렇게 뭐 세 번에 나눠서 할 건지 뭐 그런 것들에 대한 뭐 지불 시기나 방법에 대해서도 계약서에 들어가야 되겠고, 또 뭐 설계 변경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공사를 하다 보면은 설계가 뭐 완벽하게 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뭐 조건에 의해서 설계 변경이 되, 되는데, 자, 그랬을 때 뭐 공사 금액을 어떻게 증감할 건지 또는 줄어들고 늘어날 수도 있겠죠. 자, 그런 거에 대한 어떤 뭐 금액의 변경 사항이라든지, 또 그랬을 때 만약에 뭐 좀 변경이 안 될 경우 손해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 어떻게 할 건지. 자, 또는 뭐 공사하다 보면은 뭐 중지가 될 수도 있죠. 뭐 문제가 생겨서 그랬을 때 어떻게 하겠다라고 하는 내용들도 계약서에 들어가고, 또 뭐 어떤 그 그냥 공사를 하다 보면은 뭐 본인이 어떤 귀책 사유가 아니라 하더라도 어떤 뭐 이런 자연재해에 의해서 이렇게 그 공사가 중지되는 경우도 있겠죠. 이런 경우는 어쩔 수 없죠. 자, 그런 거에 대해서 때 어떻게 할 것인지. 또 이제 뭐 도급 금액이라든가 이런 공사 내용이 변동했을 때 어떻게 하기로 약정한 것인지, 또는 공사하다가 뭐 옆집이 무너졌거나 뭐 문제가 생겼을 때 이거는 보상을 어떻게 할 건지, 뭐 그렇죠. 그런 내용들. 그다음에 기타 뭐 이런 것들, 하자 보수 기간, 인도 검사는 언제, 중간에 이제 그 뭐 감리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하기도, 마지막에는 최종 검사를 해서 사용승인 받아서 이제 건물을 어 이제 발주자한테 임대했을 때 그 시기는 어떻게 할 건지, 또 하자는 몇 년 동안 뭐 기간을 얼마로 보고 뭐 그런 거에 대한 내용들, 또 기타 내용들에 대한 것들이 이제 공사 내역 계약서 안에 들어가는 내용들이죠. 자, 그래서 뒤에 보면은 뭐 그 요거는 이제 건설 건축 건설공사 건축 건설공사에 대한 그 내역서 사례는 아니고 인테리어 공사에 대한 그냥 내역 그 계약서 사례가 뒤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보면서 방금 전에 봤던 내용들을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면은, 그래서 뭐 그래서 공사명이 있고, 파란색으로 바꿔볼까요? 자, 공사명 있고, 그다음에 현장 뭐 주소라든가 또는 면적 같은 거 들어가고, 당연히 공사 기간이 굉장히 중요하죠. 언제 시작해서 언제 끝나는지. 만약에 공사 기간이 만약에 뭐 내가 어느 특정한 기간 안에 끝내기로 했는데 이때 못, 못 끝낼 수 있잖아요. 자, 그런 경우에는 여기 보면 사 조에 보면은 이행지체에 대해서 금액을 제출하게 됐어요. 뭐 천분의 공사 금액의 뭐 천분의 이에 해당되는 하루에, 하루당, 하루 일, 만약 예를 들면 만약에 십 일 동안 뭐 공사가 준공이 마-, 어, 완공이 만약에 늦어지, 늦어지다 한다면 십 일이면 천분의 이십인가요? 이십이죠. 그러면은 뭐 영 점 이 퍼센트인가요? 어쨌든 그거에 대한 공사 금액에 대한, 어, 특정한 어떤 비율로 정해진 금액을 제출하게 돼 있어요. 지행일체. 그래서 공사 기간을 우리가 정확하게 지켜줘야겠죠. 공사 끝나고 나면은 이 발주자 같은 경우도 뭐 임대를 하거나 또는 뭐 분양을 하거나 뭐 그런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 거에, 그런 거에서 인해서 재산상의 손해를 입을 수 있으니까 이제 그런 거를 이제 보완하기 위해서 하는 그런 내용들이고, 당연히 공사 금액 넣어줘야 되고, 마찬가지로 공사 금액을 어떤 식으로 지출할, 그, 지급할 건지에 대한 내용들, 여기 다섯 번에 나눠서 이렇게 했네요. 자, 그리고 계약 날짜랑 당사자, 발주자와 도급자 사이에 어떤 이름이라든가 이런 것들. 그래서 문제가 생기면은 요 주소로 보내는 거예요. 요 주소로 우리가 뭐 전화상으로 통지할 수도 있지만 주소상으로 해서 뭐 내용 증명해서 이제 보내기도 하고, 그렇죠. 그래서 발주자와 도급자의 어떤 그런 인적사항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당연히 적어야 되겠고, 자, 이렇게 봅시다. 여기 보면 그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들이 뭐 읽어보면 돼요. 뭐 내용이 많지 않아서 한번 쭉 읽어보세요. 읽어보세요. 되는데 좀 중요하다 생각되는 것들은 이제, 이제 빨간색으로 좀 정리해놨어요. 그래서 그거 위주로 보면 되는데, 자, 공사 내역에서 보면 뭐 설계도서 뭐 이런 내용들을 제출해야 된다. 이런 것들. 설계도서에는 도명, 시방서, 내역서 이런 게 들어가 있다는 거 있고, 그 다음에 공사하다가 뭐 공사가 변경되거나 조정되거나 해서 문제가 생겼을 때, 뭐 변경됐을 때 추가 경비를 제불해야 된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설계 변경이 되거나 했을 때 돈 더 준다는, 줘야 된다, 이런 게, 이건 어떻게 보면 그 도급자에 대한 어떤 그런 도급자 편에서 있는 그런 내용이겠죠. 만약에 어떤 거 이걸 뺄 수도 있겠죠. 만약에 특약 이거를 뭐 뺀다고 한다면 설계 변경이 있어, 있다 하더라도 어떤 경우에라도 이 금액은 처음에 계약한 금액은 정확 그대로 간다 라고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되면은 시공자 입장에서, 도급자 입장에서 불리한 그런 내용이 될 수도 있겠죠. 하자보수는 십이 개월로 하고, 아까 이엔지에서 설명을 했고, 그리고 또 뭔가 뭐 문제가 있어. 사유, 뭔가 착공을 지연하거나 뭐 어떤 뭐 책임 사유가 있을 때는 해제하거나 해지하거나 할 수 있다. 뭐 처음부터 없던 걸로 하거나 아니면 중간에 그냥 캔슬할 수도 있다. 뭐 그런 내용이고. 그 다음에 지금 다음 장을 보면은, 그죠? 그래서 또 뭐가 있나 볼까요? 이제 권리와 의무 양도. 그래서 어, 이것도 중요한 내용이죠. 어, 이거 의뢰, 그 발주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내가 공사를 A라는 업체한테 줬는데 그, 그 도급자가 제삼자에게 제하도, 그러니까 제하도 안 된다고 제가 일 강에서 얘기했었나요? 자, 기억이 안 나는데, 재하도, 재하도를 계속 하게 되면 뭐 쉽게 하면 커미션 받고 넘기는 거죠. 공사를 계속 커미션 받고 넘기면 공사비는 계속 줄어들면서 커미션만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공사의 품질은 떨어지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재하도를 금지한다라고 하는 내용들이 육 조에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뭐 대가 지불하라 이런 내용들이 있고, 저작권 있죠. 이 계약에서 보면 설계도서의 저작권은 을에 귀속된다. 을. 이거는 지금 그 공사에 대한 내용이나 턴키, 턴키 공사를 하다 보니까 턴키 공사, 그러니까 설계 시공 동시에 하는 그런 공사에 대한 내용이다 보니까 설계도서랑 시공이랑 같이 이렇게 하는 그런 공사예요. 그러다 보니까 설계도서에 대한 저작권은 을에게 는다. 발주처가 아니라 그 실제로 공사 설계한 사람에게 그 저작권은 귀속이 된다 라고 하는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기타 뭐 여기에 뭐 수정할 수, 계약서 변경 수정할 수 있는데 그때는 특약으로 정리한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이거는 어 굉장히 간단한 그런 공사 계약서예요. 그래서 조그만 인테리어 공사라는 그런, 그런 형, 뭐 인테리어 공사에서 비교적 작은 실내건축 공사에 관련된 내용이라서 내용이 작은데, 실제로 이게 표준 계약서 같은 것도 보면 이 건설공사, 건, 건설공사 표준 계약서가 굉장히 두꺼워요. 그거를 장수가 많아가지고 다 읽기도 힘들어요. 읽기도 힘든데 어쨌든 그 내용들도 이런 내용들에 다 이렇게 좀 더 자세하게 좀 풀어서 내-, 쓴 내용들인 거니까 뭐 시간이 되면은 뭐 표준계약서 한번, 건설공사 표준계약서도 한번 뭐 한번 구해서 한번 읽어보는 것도 조금 이렇게 전체적인 시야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요 계약과 관련된 내용들을 받고, 자, 그래서 자, 그러면 공사를 계약하는 방식, 자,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되는데, 어, 이거 내용이 좀 많아서, 음, 그래서 자, 일단은 자, 일단은, 일단은 여기서 좀 쉬었다가 하고, 어쨌든 지금 뭐 쉬었다가 다시 공사 계약 방식에 대해서는 이어서 이렇게 공사를 할 수 있고, 자, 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쉬겠습니다.